어, 히스기야 왕은 그 전쟁을 한바탕 치렀기 때문에, 물론 그 전쟁에서 앗수르 군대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십팔만 오천 명의 군대들이 다 몰살을 당하고 결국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손을 들어주셔서 전쟁의 승리를 거두었지만, 히스기야 왕은 굉장한 그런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전쟁의 그 스트레스. 어, 그 남유다, 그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그 뻗쳐져 있는 그 남쪽 유다의 성읍, 마흔일곱 개의 성읍이 조그마한 성읍이 다 함락이 되고 예루살렘 성만 지금 남은 그런 상태가 됐는데, 그 마흔일곱 개의 그 잘 자란 성들이 함락이 될 때까지 히스기야의 마음이 어떻었겠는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마음이 어떠했겠는가? 이쪽 성도 무너졌습니다. 저쪽 성도 무너졌습니다. 둔산성도 무너졌습니다. 유성성도 무너졌습니다. 공주성도 무너졌습니다. 계속 지금 좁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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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루살렘 성 지금 하나만 남은 거거든요. 그때 그 히스기야의 그 마음은 얼마나 그 마음을 졸이고 힘들었겠었는가. 예. 그 스트레스. 잠은 뭐 당연히 못 자는 거죠. 살이 삐쩍삐쩍 다 마르고, 예. 음식을 먹기조차 힘들고 몸을 가누기조차 힘든 그런 상황에 놓여 있었던 히스기야 왕이었어요. 여러분, 사람이 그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요, 가장 마음이 힘들어지는 겁니다. 쉬어도 쉬는 게 아니에요. 잠을 자도 잠을 자는 게 아니에요. 그 뜬 눈으로 날을 세우는 겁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그래서 나중에는 번아웃, 탈진 상태가 오는 거예요. 탈진 상태. 영적인 탈진 상태, 육체의 탈진 상태, 마음의 번아웃. 그래서 요즘에 우리 현대인들이 가장 큰 문제와 고민이 뭐냐면은 이 번아웃 문제입니다. 번아웃 문제. 요즘에 심리학자들이 그 주제의 책들을 많이 써냈어요. 번아웃. 예, 탈진 상태. 그래서 이 히스기야 왕도 그 탈진 상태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육체의 병이 찾아왔던 거고, 결국은 그가 이제 죽게 되는 장면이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에게 너는 이제 인생이 죽음의 길로 왔고 이제 세상을 다 살았으니까 어, 죽음을 준비하고 유언을 하라고 말씀해 줍니다. 유언을 하라. 뭘 하라고요? 유언하라. 자, 오늘 여기 성경을 봅니다. 일 절. 음.
자, 시작. 그 즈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여기까지. 자, 너는 내 집에 뭐하라고요? 유언하라. 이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에게 유언하라고 말씀하신 그 내용을 보면은 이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들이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의 속성을 알 수가 있어요. 속성. 유언이라고 하는 것은 정리하라는 거거든요. 정리. 질서정연하게 왕궁과 가정을 정리하라는 뜻이에요. 정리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이 정리정돈을 굉장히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질서의 하나님. 무슨 하나님이라고요? 질서의. 갑자기 막 세상을 떠나는 게 아니라 너는 이제 내 앞으로 올 테니까 정리하라. 질서정연하게 정리해야 된다. 정리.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려면 책상에 정리가 돼야 되죠. 정리가. 예. 집안도 어느 정도 정리가 돼야 합니다. 그래야 마음이 안정이 되죠. 차 안도 정리가 어느 정도 되어야 합니다. 우리 마음도 정리정돈이 되어져야 돼요. 이게 안 되면 하루를 살아가기가 이게 뒤죽박죽이 돼버려요. 뒤죽박죽. 그러니까 하나님은 굉장히 정리정돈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히스기야 왕에게도 지금 정리정돈을 하라는 거예요. 정리정돈을 하라. 그러니까 죽음을 준비하라는 거죠. 예, 갑자기 가게 되면 왕궁이 혼란스러워지고 집안이 혼란스러워지니까 준비하고 정돈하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갑자기 그 사형 선고를 받게 되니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했느냐. 자, 참 청천벽력이죠. 이 절 삼 절을 읽어봅니다. 이 절 삼 절. <clears throat> 시작. 자, 히스기야 왕이 그 사형 선고를 받고 얼굴을 벽으로, 방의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 기도 내용을 보면은 나는 진실하게 살았다. 그리고 전심으로 살았다. 전심, 열심으로 하나님을 위해 헌신했다라는 거예요. 열심으로. 예, 그리고 선하게 살았다. 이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내용이 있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적어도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을 다했습니다. 적어도 하나님 나는 수요 예배만큼은 참석했습니다.
내세울 게 있어요. 내세울 게. 예. 여러분, 사람이 임종할 때가 되면은요, 그 목사님들이 와서 예배 드리잖아요. 그러면은 그 임종하는 사람에게 물어봐요. 이분이 교회에서 뭘 했냐? <clears throat> 그리고 직분이 뭐냐? 어떤 일을 했냐? 다 그거 물어보잖아요. 그리고 성도들이 그걸 다 물어봅니다. 어떤 일을 하셨냐? 무슨 직분이 있었느냐? 여러분, 그거는 사람들이 질문하는 그런 내용이지만 하나님께서도 우리들에게 질문하시는 내용입니다. 너는 무엇을 하였느냐? 대답할 게 있어요. 대답할 게. 제가 한 번은 임종의 현장에 갔는데 그걸 다 취조해 보니까 <clears throat> 주님을 위해서 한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분은. 계속 그걸 발굴을 해봐서 조금이라도 나올런지 <laughs> 그 사금, 우리가 그 내가 사금 캐내듯이 뭐 주님을 위해서 하나라도 뭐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설교할 때 자랑도 하고 이제 간증도 하는데, 간증할 거라고는 단 하나도 없는데 한 시간 동안 얘기를 계속 하면서 취조를 해보니까 자기네 동네 성전 건축할 때에 나무 한 개 들고 간 거 있더라고요. 나무 질질 끄고 그거 발견했어요. 성전 건축할 때 그 나무 하나 지게다 지고서 그거 한, 한 번 날라, 딱 한 번 날라줬대요. 그러니까 주님을 위해서라고 그거 하나 <laughs> 한 거예요. 나무 하나 지게다 지고. 이야, 그거 하나 발견했는데 참 기쁘대요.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요, 할 얘기가 많은 사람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에 뭘 배웠죠? 히스기야 왕은 이 남유다 왕국, 이스라엘은 북왕국, 남왕국, 우리나라의 남북처럼 이렇게 나눠줬잖아요. 솔로몬 왕 이후에. 그 남왕국의 열세 번째 왕인데, 열세 번째 왕이 되었던 히스기야 왕은 스물다섯 살 때 왕이 되었잖아요. 열다섯 살 때, 스물다섯 살 때, 젊은 나이에 왕이 되었는데, 그 젊은 나이에 왕이 된 그런 히스기야 왕은요, 종교를 개혁했어요. 쉽게 말하면. 그 남쪽 사람들이, 남유다 사람들이 우상숭배하는 주상, 목상, 아세라상, 그런 모든 주상들을 다 깨뜨려 부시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강조하고 복음을 선포했던 사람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종교를 개혁했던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 할 얘기도 있는 거고, 기도할 내용도 있는 거고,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하나님 앞에 그걸 내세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도 이렇게 했는데 좀 봐주세요. 그 뜻이에요. 하나님 나를 좀 살려주세요. 예. 갑자기 내가 지금 죽을 병에 걸렸는데 하나님 내 목숨 연장해 주세요. 내 생명 연장해 주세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여러분 기도했던 그런 히스기야 왕의 기도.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눈물을 보시는 것입니다. 기도 내용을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겁니다. 기도 내용도 들으시고 눈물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표정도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간절히 히스기야 왕이 기도했는지 몰라요. 예. 여러분, 지금 이십구 년간 이 히스기야 왕이 왕 노릇을 했는데, 나라를 통치를 했는데, 지금 딱 반 십사 년만 했는데 벌써 죽음이 찾아왔으니 얼마나 손에 이게 뭐가 안 잡히고 할 일이 많은데, 예. 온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그들을 촉구하고 그들에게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데, 그들을 독려해야 되는데, 나라를 융성하게 성장시켜야 되는데 갑자기 죽음이 찾아왔으니 히스기야 왕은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그런 소리. 오늘 이게 성경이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자, 우리 사 절 오 절을 읽어봅니다. 사 절 오 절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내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십오 년을 더하고.
아멘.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무슨 기도하는지 다 들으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여러분의 말소리도 들으시고 식탁의 소리도 들으시고 전화 소리도 들으시고, 하나님이 가장 신경 써서 들으시는 기도 내용은 하나님께서 기도 소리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신경 쓰시는 분야가 기도 소리, 기도 소리. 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아노라. 네가 그토록 울고불고 하는 그 눈물을 내가 보았다. 예. 여러분, 우리들의 남은 여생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시간을 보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의 표정, 기도 소리, 기도 내용, 그 눈물을 하나님이 다 보신다라는 거예요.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어도 하나님은 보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히스기야 왕의 생명을 십오 년을 더 하나님이 연장시켜 주시는 겁니다. 십오 년. 거기 성경에 내가 네 수한에 십오 년을 더하고, 네, 십오 년. 일 년만 더 살아도 감사한데 사형 선고를 받고 십오 년을 하나님께서 연장을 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그 미국의 그 신학자 한 분이 쓴 책에 보니까, 더글라스라고 하는 신학자가 쓴 책에 보니까 우리 현대인들은 그 계속해서 그 번아웃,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탈진 상태가 계속 찾아오는 이유가 뭐냐? 그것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의 성경에 기록된, 공관복음에 기록된 우리 예수님의 처신, 처세술에 대해서 기록해 놓았고, 우리 예수님은 엉뚱한 데에 에너지를 쏟지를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에너지를 쏟지를 않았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우리 예수님은요, 이 사람의 탈진 상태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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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것은 뭐냐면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기 때문이거든요. 에너지. 그러니까 불필요한 데에 에너지를 쓰는 겁니다. 불필요한 데에 에너지를. 예, 우리 자동차도 이 방전될 때가 많이 있잖아요. 충전이 계속 돼야 되는데 충전이 안 되니까 방전이 되는 거예요. 밤중에 이걸 켜놓고 촬영하는 거, 또 불도 하나 켜놓고 그러면 금방 방전돼 버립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너희들의 복음을 거부하면 발에 신발에 먼지를 털어버리고 그 자리를 피하라고 그랬어요. 다른 데로 이동해 가라. 이게 무슨 얘기냐? 에너지를 헛된 사람들에게 쏟지 말라는 의미예요. 에너지를 헛된 사람들에게 쏟지 말라. 진주를, 거룩한 것을 돼지에게 주지 말고, 그러니까 돼지 같은 사람들에게 거룩한 하나님의 복음을 주지 말고, 진주를 개에게 주지 마라. 개 돼지라고 써요. 예수님이 개 돼지. 야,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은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복음을 사모하는 그들에게 먹여주고 전달해줘야지, 자꾸 거부하고 거부하고 배척하는 자들에게는 복음을 전한 이후에 그 자리에서 나오라는 거예요. 쓸데없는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라. 그 뜻이에요. 그리고 논쟁을 하지 마라. 논쟁. 예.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도 예수님을 신문하는 사람에게 우리 예수님은 논쟁을 하지 않죠. 입을 다물고 계셨어요. 왜? 헛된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았어요. 설명을 해도 못 알아들어. 어린 양처럼 침묵을 지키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안식을, 늘 안식을 찾으셨는데, 우리 예수님은 아침에도 새벽 미명에도 기도하시고 저녁에도 우리 예수님은 기도하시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 예수님께서 바라보시면서 그곳에서 안식을 예수님은 찾으셨다라는 거예요. 안식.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면서 안식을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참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새벽 미명에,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저녁에, 그리고 제자들을 보내고 숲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무리를 다 떠나보내고 우리 예수님은 산에 계셨더라. 산에서 기도하고 계셨더라. 왜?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러러보면서 고요히 주님을 바라보면서 기도의 안식, 주님이 살아계심을 느끼는 그 안식, 주님과 영적인 깊은 그런 교제에서 오는 안도의 안식, 평강의 안식, 이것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누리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안식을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보니까 제자들이 다 지금 막 죽음 직전이에요. 부들부들 떨고 방문을 잠고. 왜? 제자들, 유대인들이 막 지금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으니까 찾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고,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후에 오셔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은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평강. 내가 너희들을 보니까 지금 평화가 없는데 마음속에 탈진 상태인데 정말 너희들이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우리 주님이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우리 주님이 평강을 말씀하셨어요. 안식을. 여러분, 사람의 몸은요, 희한하게 생긴 게 사람의 몸이고 신비롭게 생긴 게 사람의 몸입니다. 아무리 피곤해도 이 마음의 평강과 기쁨이 있으면은요, 안식이 있어요. 아무리 피곤해도 그 피곤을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호렙산까지 사십 일 밤낮으로 걸어갈 때에 초인적인 그런 힘을 발휘하잖아요. 그게 어디서 나옵니까? 여러분, 엘리야는 번아웃을 경험했어요. 로뎀나무 아래에서 그는 죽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사람이에요. 죽여주자, 죽여달라고 하나님 앞에. 그랬던 엘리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호렙산까지 사십 일을 걸어가는데 초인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그건 뭐냐? 하나님께서 천사를 엘리야에게 보내서 영적인 탈진 상태에 있는 엘리야에게 떡과 물을 공급했다. 계속 떡과 물을 먹게 했어요. 여러분, 그건 어떤 의미냐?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양식입니다. 생명의 양식. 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생명의 양식을 먹고 그는 사십 일을 밤낮으로 걸어갔어요.
쉬지 않고 그 힘. 예. 여러분, 우리는 주님과 영적인 그런 교통함과 교제가 사라져버리게 되면은요, 마음의 안식이 사라져버리면 그때부터 탈진이 옵니다. 탈진. 다 힘들어지는 거예요. 사람도 싫고 만나기도 싫고 나가기도 싫고, 예, 모든 게 다 싫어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마음의 안식, 나와 주님과 영적인 그런 깊은 사랑의 관계, 그 안에서 흘러나오는 감사와 기쁨, 그리고 행복과 평화, 이것이 하나님과 나와 영적 관계 속에서 그게 내 속에 은밀히 그게 찾아오고 샘솟도 솟아나는 힘이 되어서 엘리야가 떡, 하나님을 주시는 생명의 떡, 하나님을 주시는 신령한 그 물을 마시고 사십 일을 걸어갔듯이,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이 넘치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영적인 깊은 그런 교제와 교감이 있는 그런 상태로 영이 회복되어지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 사람의 소망이 하늘에 생기게 되면은요, 아무리 피곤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힘이 나요. 힘이. 날마다 힘이 생깁니다. 근데 아무리 쉬고 잠을 자고 쉬고 또 쉬고 잠을 자도 마음속에 감사와 기쁨과 천국의 소망이 없으면은요, 늘 힘들어요. 삶이. 늘 피곤합니다. 왜? 소망이 없어, 소망이. 여러분, 어떤 서민이 아주 어렵게 사시는 분이 적금을 하나 들었대요. 삼 개월 있으면 이제 일억짜리 적금을 탑니다. 일억짜리. 뭐 일억이 그렇게 큰 돈은 요즘에는 아니지만, 근데 그 서민들에게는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 지금도 일억이. 근데 딱 삼 개월이 남았는 달력에다 동그라미 시작하기 시작했는데 저녁에 잠을 못 자겠더라는 거예요. 왜? 그 일억 받을 생각하니까. <laughs> 달력에 동그라미 치는데 저녁에 잠이 안 오고 뜬 눈으로 밤을 새우고 <laughs> 그거 받을 생각하니까. 그렇게 낮에 힘들게 일을 해도 밤에 잠을 안 잤는데도 힘이 나고 기쁨이 있더라는 거예요. 기쁨이. 그 받을 생각하니까. 그 소망, 소망. 예. 여러분, 그 비유가 밭을 가는 보화의 비유잖아요. 밭을 가는 농부가 우지직 쟁기에 걸려 파보니 남의 밭인데 그 속에 보화가 들어있어요. 그는 잠을 자지 못합니다. 그리고 밤중에 기뻐합니다. 자다가 깨서 웃습니다. 그리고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밭을 사버립니다.
그는 한없는 그런 기쁨 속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왜? 그 보화가 자기 게 된 겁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그 보화는 천국입니다. 천국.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의 천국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우리는 그 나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국 시민으로 여러분을 삼아주셨습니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그 기쁨, 그 황홀한 기쁨. 여러분, 미국의 헨리 데이빗 소로라고 하는 사람은 월든이라는 책을 썼어요. 야생사고라는 책도 썼습니다. 시민의 불복종이라는 책도 썼습니다. 여러 군데의 책을 썼어요. 미국의 칼럼도 많이 썼습니다. 저는 그런 책들을 다 읽어봤어요. 여러분, 그분은 저녁에 해가 뉘어뉘어 떨어질 때에 오늘은 하나님께서 어떤 그림을 내게 그려주실까? 그는 집에서 밖에 나왔어요. 숲속에 살았는데 이 년간. 그리고 저녁 노을을 바라봅니다. 그 저녁 노을은 매일 달랐어요. 그 빛이, 저녁 노을이. 그리고 막 그는 감격에 젖어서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야, 오늘 하나님께서 저렇게 저녁 노을을 만들어 주셨구나. 나를 위해. 꼭 자기만 위해서입니까? 그런데 그분은 그렇게 적용을 했어요. 나를 위해. 그리고 내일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막 환호성을 칩니다. 너무 감격에 빠집니다. 와, 저렇게 아름다운 저녁 노을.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분은 그걸 보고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보고 마음의 안식을 누렸어요. 안식, 기쁨. 예. 여러분, 어떤 분은 꽃을 보고 그렇게 기뻐하는 분이 있어요. 예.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어떤 분은 나무 한 그루 보고, 어떤 분은 성경 한 구절 붙잡고 그렇게 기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음의 안식을 누릴 줄 아는 그런 지혜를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히스기야는 탈진 상태가 됐어요. 그래서 병이 찾아왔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십오 년 연장됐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은 중요합니다. 날마다 겪는 그런 영적인 탈진 상태에서 나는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여러분, 사람들은 쫓깁니다. 날마다 시간에 쫓기고, 업무에 쫓기고, 사람에 쫓기고, 물질에 쫓기고, 세상의 전쟁에 쫓깁니다. 여러분, 그런 삶 속에서 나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영적인 안식과 평강을 누려야 하는가? 그 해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주시는 겁니다.
주님을 통해 영적인 그런 깊은 관계를 통해 날마다 마음의 안식을 우리는 얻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